건강한 삶을 위한 세 가지 명언 알려드려요. 첫 번째 명언은 웃음은 최고의 약이다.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때 웃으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각해보면 조금 더 행복해질 거예요. 살면서 어려운 일도 많은데 웃음을 잃지 말고 항상 밝은 모습을 유지해봐요. 두 번째 명언은 건강은 최고의 부이다. 몸이 건강해야 원하는 일을 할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즐길 수 있어요. 좋은 음식을 먹고 꾸준한 운동을 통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 몸을 아껴주는 것은 우리 자신을 아껴주는 것이에요. 마지막 명언은 새로운 도전은 발전의 시작이다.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성장해야 해요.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는 점점 더 발전하고 성장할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명언을 기억해봐요. 웃음은 최고의 약이다. 건강은 최고의 부이다. 새로운 도전은 발전의 시작이다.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즐기자.